자, 백오십일 번 한번 봐볼게요. 자, 에프엑스, 지엑스가 다음과 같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두 함수 A, B에 대해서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예요. 가를 봤더니 y는 에프엑스, 지엑스. 자, 에프엑스, 지엑스라는 놈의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자, 에프엑스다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그림이 이런 상태가 돼 있고, 지엑스다라고 하는 이게 바로 y는 에프엑스예요. 지엑스다라고 하는 걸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아, 뭐 대략적으로 그림은 이런 식의 그림이, 얘가 y는 지엑스라는 놈의 그림이 될 것이다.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y는 a, 그 다음에 y는 b. 자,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a, 얘를 b라고 이야기를 해봅시다. 그러면 이것으로 둘러싼 이 부분의 면적이 지금 얼마가 된다 그랬냐면 육이 된다라고 그랬습니다. 이 가로의 길이가 지금 얼마가 되냐면 이가 되니까 당연히 뭐가 될 것이다? 이 높이다라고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삼이 돼야지만이 뭐가 된다? 전체 면적은 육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의 뜻이에요. 따라서 여기에 우리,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 바로 b는 뭐더라? A 플러스 삼하고 똑같더라. 바로 이 가로의 길이가 언제나 뭐가 되는 이가 되게 하는 것을 바로 삼만큼 가지고 있으면 면적은 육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다음에 G inverse B다라고 하는 것을 잘 모르니까 G inverse B를 뭐 케이원 뭐 이런 형태로 놔볼까요? 당연히 B다라는 값은 뭐가 되겠니? 지케이원 이렇게 되겠지. 자, 다음에 F inverse A를 케이투라고 한번 놔볼게요. 그러면 당연히 A의 값은 바로 뭐가 된다? 에프케이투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우리가 K, 케이원에다 G라는 변환을 취해주면 이에 뭐가 되니? 케이원 빼기 이가 될 것이고, 케이투에다 F라는 변환을 취해주면 이에 케이투 이렇게 되겠지.
따라서 우리가 지금 이 값은 뭐라고 지금 나왔냐면은 케이 원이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케이 원에서 케이 투를 빼주면 바로 이 값이 로그 이의 육이 된다, 이 말의 뜻이에요. 따라서 케이 원의 값을 구해주면 케이 원 빼기 이는 뭐가 되지? 로그 얼마? 이의 b가 되겠죠. 따라서, 따라서 이쪽으로 이동해 주니까 로그 이의 b 마이너스 이, 이거 넘으니까 플러스 이, 그 다음에 케이 투다라고 하는 것은 로그 얼마? 이의 a, 그래서 빼기 로그 얼마? 이의 a, 이런 소리예요. 따라서 로그 이의 육이다라는 말의 뜻은 얘는 로그 이의 사가 되겠지. 그러니까 로그 이에 여기는 사 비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a 이렇게 돼요. 따라서 육이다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a분의 사 비가 돼서 이 비는 바로 삼 에이라는 이런 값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b 대신에 a 더하기 삼을 갖다 한번 대입을 해주면, 여기다 한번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 이 에이 더하기 육은 뭐가 돼? 삼 에이가 되고 a는 바로 삼이 됩니다. a가 삼이 되니까 맞죠? 얘를 넘으니까 a는 육이 되는군요. 그래서 a를 여기다 갖다 대입해줬더니 뭐가 돼? b는 육 더하기 삼이니까 얼마? 구. 그래서 a 더하기 b의 값은 바로 얼마 된다? 십오가 된다, 이 말의 뜻이에요.